안녕하세요. 초등학교 학부모 대표 채널 엄빠티비의 짜잔쌤입니다. 요맘때 자녀교육 이월 셋째 주 영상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아이의 학습 코칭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. 그 부분에서도요, 가장 중요한 내용일 수 있는데요, 수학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수학하면 아이들이 일단 제일 어렵다라고 느끼는 아이들이 많습니다. 수학 문제가 잘 풀리지 않고 처음 보는 개념들이 나오니까 아이들이 일단 당황하는 아이들이 많아요. 봄방학 때 아이들의 수학 학습을 한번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학이라는 과목이요, 아이들의 자신감하고도 상당히 연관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자신감은 자존감하고도 연결이 되죠. 제가 자신감은 거품과 같아서 칭찬을 받으면 높아지고 꾸중을 들으면 낮아지기도 하고 들쑥날쑥한다고 했죠. 자존감은 어떻습니까? 내 안에 내 마음을 다스리는 힘이라고 했죠. 변동폭이 적어요. 그죠? 이 자신감이 이 자존감으로 연결될 수 있는 이 부분도 참 중요한 부분이니까 제가 별도의 영상으로 안내를 드렸을 겁니다. 자, 근데 이 자존감과 자신감이 과목인 수학하고 많은 연관이 있어요. 아이들은요, 공부를 잘한다? 쟤는 우등생이야? 하는 그 기준이 사실은 수학이에요. 수학을 잘하고 또 연산, 사칙 연산이 빠르고 문장제 문제를 잘 풀면 얘는 수학을 잘하고 또 수학을 잘하면 공부를 잘한다라고 아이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은 자신감에 차 있어요. 다른 모든 것들을 잘해도 수학을 못하면 나는 공부를 잘 못하는 아이라고 의기소침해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자존감으로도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수학 공부가 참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아시겠죠? 제가 이렇게 좀 비유를 해보고 싶습니다. 서울을 출발해서 저기 울산까지 여행을 한다고 생각합시다. 난생 처음 가는 도시예요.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이에요.
서울에서 울산까지의 여정이 인생에서 처음 가는 여정이기 때문에 어때요? 설레이는 것도 있지만 불안한 마음도 크죠. 서울역에 도착을 해서 저기 울산역까지 케이티엑스를 타고 갑니다. 그때의 첫 여정은 언제 도착할 것이고 내가 제때 잘 내릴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불안적인 요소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약간 긴장감 속에 있죠. 자, 울산역에 도착했습니다. 그리고 질문을 합니다. 혹시 천안아산역을 지나올 때 어떤 걸 보셨나요? 라고 하면 어때요? 글쎄요. 뭘 봤죠? 제가 별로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왜? 서울에서 울산까지의 첫 번째 여행이기 때문에 그 중간 과정이 사실은 여유가 별로 없죠. 그런데 만약에 두 번째 여행이라고 세 번째 여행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 이제는 가는 길은 다 알아요. 어디에 어떻게 해서 가는지 알아요. 그러면 그 중간 과정을 즐기기 시작합니다. 이야, 천안아산역에 저렇게 개나리들이 많이 피었네. 어, 목련꽃이 이쁘게 피었네. 도착하는 시간도 어디에 내리는지, 내린 후에는 어떻게 또 이동을 해야 되는지 해봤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아요. 그 중간중간의 과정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죠. 마찬가지입니다. 아이들이 삼 학년, 사 학년 때 배우는 수학의 새로운 개념들이 있어요. 분수와 소수, 그죠? 아이들은 그동안 자연수만 봐왔는데 이 앞에 점이 생기고 그리고 몇 분의 몇이라고 숫자 위에 또 숫자가 있어요. 아이들은 마냥 설레고 재미있, 재미있다고 느낄까요? 그렇지 않죠. 어, 갑자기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되고 왜 이렇게 숫자가 나오고 이건 어떻게 계산해야 되고 보는 순간부터 긴장할 수도 있는 겁니다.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뭐 국어나 뭐 사회나 과학이나 이런 것들은요, 사실 선생님께 처음 배울 때 이야기로 스토리텔링으로 다양한 영상 자료나 시각적 자료를 통해서 배울 때 그 첫 번째의 배움의 즐거움이 있어요.
이미 아는 것 또 배우는 것보다는 선생님께 처음으로 알아가는 그런 재미와 즐거움이 있거든요. 그런데 수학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어떤 아이는 소수와 분수를 단번에 선생님이 설명하는 한 번에 이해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어떤 아이들은요, 이 앞전에 배워야 할 내용들이 충분하게 학습되지 않았기 때문에 분수와 소수도 무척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어요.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이번 학년에서 배우는데 예를 들어 최소 공배수를 학습하지 못했다. 당연히 이 아이들은 어때요? 그쵸? 학교 공부가 어려워지는 거예요. 따라서 앞선 수학에서 아이들이 알지 못하는 영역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봄방학에 와서 아이들한테 너 이거 지난 학년 건데 이 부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이거 다시 풀어라고 하기에는 사실은 좀 부담이 되죠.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? 한 단원에 나오는 또는 두 개 단원에 나오는 내용 중에서 우리 아이가 지난 학년에서 제대로 익숙하게 배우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앞선 학년 배울 단원에서 그 내용을 배우면서 부족한 부분을 다시 더듬어 가면서 또 다시 학습하고 다시 돌아오는. 자, 다시 한번 앞으로 진도를 조금씩 나가면서 아이가 이해하지 못했던 기초적인 부분은 다시 책을 넘겨서 앞에 학년의 내용을 이해하고 또 다시 돌아와서 앞쪽으로 나가는 그러한 방법으로 공부를 해 나가면 아이들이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해요. 선행은, 지나친 선행은 문제가 됩니다. 그리고 모든 과목의 선행은 문제가 돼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건 수학의 한 단원, 두 단원 정도의 약간의 앞선 선행이에요. 사실 이건 선행이라고 할 수도 없죠. 어떻게 보면 예습이라고 보는 게 맞을 수 있어요. 수학에서의 예습은 상당히 필요한 부분이에요. 이건 아이한테 자신감을 올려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스스로 계속 자신감이 생기다 보면 그래 나는 잘해, 나는 잘해 계속 암시를 하면서 자존감으로도 이어질 수 있고 이거, 이것이 다른 과목으로도 퍼져갈 수가 있어요.
수학, 사회, 과학을 교과서를 물론 한번 쭉 동화책 읽듯이 읽어보는 건 괜찮아요. 하지만 깊이 있게 파고들 필요는 전혀 없어요. 왜? 학교 수업 시간에 새로운 걸 접하는, 알아가는 재미가 더 제-, 크거든요. 하지만 수학은 예습을 하면서 내가 시간적 여유를 조금 버는 것이죠. 아, 이렇게 푸는 거구나. 각자 아이들마다 이해하는 속도와 시간이 다 달라요. 어떤 아이는 한참이 지나야 이해하는 경우도 있고요. 어떤 아이는 정말 한 번만 보고도 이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런데 대부분 우리가 처음 접하는 것들은 어때요? 내 머릿속에 온전히 들어오고 익숙해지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. 어른도 그렇듯이 아이들은 더더욱 그래요. 수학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진지하게 나눴는데요. 선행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한 단원, 두 단원 정도의 예습일 뿐입니다. 그죠? 아이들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. 아이들이 학교 생활을 적응하고 새로운 환경에서의 부분도 약간은 긴장과 설레임 속에 있지만 수학이라는 부분에서는 상당한 부담감으로 다가오는 시기가 분명하거든요. 문제집을 꼭 한 권 사시고요. 천천히 천천히 이비에스 진도에 맞춰서 같이 풀어나가는 것도 저는 권장하고 싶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학교 생활을 즐겁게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엄빠티비의 짜잔쌤이었습니다.